한문 아카데미 강의를 맡고 있는 단산 박찬근입니다.
이제 택피장을 한번 보세요. 피, 택지 피에 유 포여하로다. 이게 이제 흥체를 쓸 때 이렇게 쓰지요. 저 피자니까 저 연못의 그 제방에 유 포여하로다. 그 포는 부들이지요. 부들과 연꽃이 있도다. 연이 있도다. 유미일인이여 상여지하오. 이거는 뭐예요? 저기를 쳐다보면 다 어우러지게 지가 이것도 있고 저것도 있고 다 있거늘 여미일인이여, 유미일인이여. 이럴 때 유자는 어떤 그런 뜻이에요? 어떤 아름다운 한 사람이요. 즉 무슨 얘기예요? 내가 부르다 죽을 그 사람, 그죠? 내가 좋아하는 그 사람이요. 상여지하오. 어? 나한테 아픔을 주는, 아플 상자예요. 아픔을 주니 여지하오. 어떻게 한단 말인가? 이 시는 가만히 보면요, 여자가, 여인이 어떤 잘생긴 남자를 흠모하는 거예요. 근데 그 남자가 잘 나타나주지 않는 거예요. 만나주지 않는 거예요.
남자도 짝사랑할 수 있겠죠.
아, 그렇긴 한데 내용상 보면 여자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오매 무위하야, 그래서 자나깨나 함이 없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미쳐가지고. 채사 방사호라. 눈물만, 콧물만 줄줄 흘리고 있구나. 얼마나 보고 싶으면 눈에서는 눈물이 줄줄, 코에서는 콧물이 줄줄. 예, 채사잖아요. 채사 방사호라. 채사가 줄줄 흐르는구나. 흥야라 피는 택장야라 연못의 장이니까 연못의 그 뭐죠? 뚝이죠. 제방. 포는 수촌이 가위 석자라. 포라는 것은 부들이기 때문에 물풀인데 가위석, 그 부들로 방석을 만들잖아요. 부들방석. 하는 북어야라. 하라는 것은 북어, 이 부자도 연꽃 부자고 거자도 연꽃 거자지요. 거기 잔주를 잠깐 보시면 연꽃에 대해서 이렇게 명칭이 많거든요. 잠깐 보시죠. 이아의 말. 이아라는 책은 이게 책 이름인데요. 이아라는 것은 지금 말하면 옥편, 사전 그런 뜻이에요.
사전의 원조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하는 북어니 연꽃 하자라고 하는 그 하는 북어라는 것인데, 기경은 가요, 그 줄기는 가라고 하고, 기엽은 또 그 가라고 하고, 그 글자가 다 틀리죠. 그 잎사귀, 그 줄기를 초두 밑에 더할 가자 쓴 가라고 하고, 그 잎사귀를 초두 밑에 멀 하자 써서 가라고 하고, 기보는 그 줄기죠. 원줄기는 그걸 또 밀이라고 하고, 기화, 그 꽃은 함담이라고 하고, 기실은 연이요. 그 열매 있죠. 연밥이라고 하나요? 연밥은 또 연이라고 하고, 기근은 우라. 그 뿌리는 또 연근 있죠. 연근은 우라고 하더라 이거죠. 이렇게 많은 것들이 있다는 거예요. 잘 보세요. 자모괄 체요. 자자는 붙어 자자예요. 눈으로부터 내리는 것을 체라고 하고, 자비왈 사라. 코로부터 흘러내리는 것을 사라고 하더라 이거죠. 눈물과 콧물이 줄줄 나온다 그 말이죠. 차시지지는 여 월출로 상류라. 이 시의 뜻은 앞에서 했던 월출장 있었죠. 월출과 더불어 상류라 같은 종류다. 서로 남녀가 서로 못 만나서 그리워하는 그런 내용의 시더라 그런 말이죠. 언, 피, 택지, 피즉, 유, 포여하의연을 말하되 저 연못의 제방에는 부들과 연꽃이 있거늘 유미 일인이 불가견하니 그 어떤 아름다운 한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불가견, 만날 수가 없으니, 볼 수가 없으니, 즉 수 우상이 여지하제오 비록 우상 근심을 하고 마음의 상처를 받더라 하더라도 여지하제, 어떻게 하겠는가, 어쩔 수가 없단 말이죠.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그 병이 점점 깊어져서 오매무위하야, 자나깨나 다른 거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체사 방사이라 눈물과 콧물만 방사라는 것은 줄줄 흐른다는 뜻이에요. 줄줄 흐를 따름이더라 이거죠. 피, 택지, 피에, 유, 포여, 간이로다. 저 연못의 제방에는 부들과 난초가 있도다. 유미 일인이여 석대 차권이로다. 저 아름다운 사람이여 석대라는 것은 등치도 크고 <laughs> 권자는 이게 귀민머리 이게 구렛나룻이 아주 잘 딘 거죠. 구렛나룻이 잘 났던, 다시 말하면 그 잘생긴 남자의 모습을 석대 차권 이렇게 표현한 거죠.
자꾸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사람 그렇게 생겼는데 안 보이고. 오매 무의하야 자나깨나 함이 없고 중심 연연호다. 마음속으로만 마음이 답답할 뿐이더라. 이 연연이라는 것은 근심하는 모양이라고는 하지만 마음이 답답한 거죠. 왠지 좀 보고는 싶은데 못 만나고 그런 거. 흥야라 가는 난야라 난초 간자의 뜻이에요. 난초 난자의 뜻이다. 번은 빈발찜이라. 빈발은 이 빈자가 이게 귀민머리 빈자죠. 구렛나루 빈자예요. 구렛나루의 그 털이 아름다운 것을 말하더라 이거죠. 연연은 유, 읍, 읍, 야라. 읍자도 근심할 읍자예요. 근심하는 뜻이더라. 피, 택지, 피에, 유, 포, 함담이로다. 저 연못가 제방에는 부들과 연꽃이 있도다. 아까 함담 있었죠? 유미린이여, 저 아름다운 사람이여, 석대차 엄니로다. 아주 등치도 크고 잘생기기도 하고 또 엄자는 이게 이 점잖다 그런 뜻이죠. 점잖기도 하도다. 오매무의하야 자나깨나 다른 일을 할 수가 없어서 전전복침으라. 엎치락 뒤치락 벽에를 끌어안고 있구나. 벽에만 미쳐놓고서 엎치락 뒤치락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 시경 첫 번째 장에 보면 전전반측 이런 말이 있었잖아요. 근데 여기는 전전복침, 엎어질 복자 벽에 침자니까 엎치락 뒤치락 벽에만 이렇게 깔고 있는 거죠. 흥야라 함담은 하화야라 연꽃이네요. 연꽃의 꽃. 엄은 긍장모라. 긍장이라고 할 때 긍자는 긍지를 가진다. 그럴 때 긍자고요. 장자는 엄할 장자니까 엄중하다. 전전복침은 와이 불맨이 전전복침이라는 것은 누워서 잠 못 드는 것이에요. 그러니 사지 심차부해라. 생각하기를 그리워하기를 깊이 하면서도 오래도록 한다는 말이더라 이거죠. 택피 3장이라 이거죠. 이렇게 해서 그 음란한 진나라 풍이 다 끝났어요. 전체를 총괄하는 말이지요. 동래여씨왈 변풍이 종어 진영하니. 동래여씨가 말하기를 이게 풍아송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그 중에서 풍 중에는 변풍과 바를정자 정풍이 있다고 했잖아요. 근데 정말 여기는 정말 음란한 게 많잖아요. 그래서 이 변풍이 종어 진령하니 진나라 영공에서 끝났으니.
기간에 그 사이에 남녀 부부지시 일하다야오. 그 사이에 남녀 간의 시와 부부지간의 그 시가 한결같이 어쩌면 그리도 많든가. 그렇죠? 왈, 그 이유는 왈, 유, 천지연후에 유 만물하고 천지가 생긴 다음에 만물이 생기고, 유 만물연후에 유 남녀하고 만물이 생긴 다음에 남자와 여자가 있게 되고, 유 남녀연후에 유 부부하고 남녀가 생긴 다음에 부부가 있게 되고, 유 부부연후에 유 부자하고 부부가 생긴 다음에 부자간이 부모와 자식이 생기게 되고, 유 부자연후에 유 군신하고 부자가 있은 다음에라야 임금과 신하라는 그런 집단의 우두머리와 신하들이 있게 되고, 유 군신연후에 유 상하하고 군신이 있은 다음에 상하의 그 계층이라고 하나요? 그 관계가 성립이 되고, 유 상하연후에 예의 유수조하니, 상하가 있은 다음에 예의가 둘 곳이 있게 되더라 이거죠. 예의가 나오게 된 근원이 거기에 있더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 남녀자는 삼강지 본이요 만사지선자라. 남자와 여자라는 것은 삼강의 근본이고 본원이고 만사의 급선무다. 우선되는 문제다 이거죠. 그러니 정풍지 소이위 정자는 정풍이 소이위정, 발음이 디는 까닭은 정풍의, 정풍, 변풍할 때 정풍이 바를 정자, 발음이 디는 소인은 까닭을 소위라고 그래요. 소인은 거기 정자의 권지하여 그 바른 것을 들어서 이 권지하여 권면해 주려고 하는 것이고, 정풍을 공부할 때는 권면의 의미로 시들을 정리해 놓은 것이고, 변풍지 소이위 변자는 변풍이 변이 디는 까닭은 거기 부정자의 계지하라. 그 바르지 못한 것을 들어서 신뢰로 들어서 이 계지하라. 그것으로서 경계를 하려고 한 것이더라 이거죠. 그러니 나라, 한 나라 한 지역 전체를 살펴보건대 도지 승강과 그 도가 승강, 도가 승자는 이게 오를 승자고 내릴 강자잖아요. 승자는 그러니까 도가 펼쳐지는 세상, 강자는 도가 무너지는 세상, 도의 승강과 시지치랑 때의 시세와 난세와 때의 치세 난세와 속지와 융과, 와자는 이게 낮아진다는 뜻이고 융자는 융성한다, 올라간다는 뜻이에요. 풍속의 낮고 높음과 민지 사생이 백성들이 죽고 사는 것이 어시호제하니 여기에 달려 있으니, 여기라는 것은 남녀예요. 남녀에 달려 있으니 녹지 번실과, 녹자는 기록한다는 뜻이죠. 그것을 기록하기를 번실, 번은 번거롭고 실자는 다 실자죠. 번거롭게도 다 하나하나 다 들어서 실은 것과 편지 중복을, 이게 내용이 비슷한 내용들이 많이 겹쳤잖아요. 편집하기를 중복하게 한 것은 역하의제리요. 그러니 그것은 무엇을 의심하겠는가? 그것은 바로 뭐라고요? 도지 승강, 시지 칠안, 속지 와융, 민지 사생, 이런 것들을 볼 수 있게끔 여러 가지 예를 들은 것이더라 이거죠.
자, 이제 저랑 함께 성독으로 읽어보시죠.
비택지 비에 유포여 하루다 유미일인이여 상여지하오 오매무위하야 채사방사호람 등나라 피는 택장나라 보는 수촌이 가위석자람 하는 부거야랍 자보월체요 자비말사람 자시지지는 여월출로 상유라 언피택지피즉 유포여 하의연을 요미일이니 불가견즉 수우상이 여지하제오 오매무위하야 채사방사이의람 비택지 피에 유포여 가니로다 유미일인이여 석배차권이로다.
비택지피에 유포함담이로다. 유미일인이여 석대차엄이로다. 오매무위하야 천전복치모람. 등야라 함담은 하화야람 엄은 긍정모라 전전복침은 마이불매니 사지심차구야람 택피삼장이람. 동래여 시발 변풍이 종어 진령하니 기간에 남녀 부부지시 일하다야옴 말유천지연후 유만물하고 유만물연후 유남녀하고 유남녀연후에 유부부하고 유부부연후에 유부자하고 유부자연후에 유군신하고 유군신연후에 유상하고 유상하연후에 예의유소조하님 남녀자는 삼강지분이요 만사지선야람 정풍지소입이 정전은 거기정자이 권지여오 변풍지 소입이 변전은 거기 부정자이 계지야람.
도지승강과 시지치란과 속지와융과 민지사생이 어시후 제한이 독지번실과 편지중복을 역하의제암.